어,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이죠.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복습하고 넘어가면은 오늘은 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일 고대 어, 사회 기출문제죠. 자, 그래서 그, 어, 일 번은 뭐 특별할 거 없죠. 요약하니까 얘기할 거고, 이 번에서 이제 자, 논제 특징 방금 말했죠. 음, 논제 특징 어, 삼 대 일, 그죠? 삼 대 일의 평가형이다. 요 화면이 나와야 됩니다. 나오죠? 제가 여기 있을 땐 다 나오죠. 평가형입니다. 어, 그 평가형만 나오고 딴 거는 없죠. 이게 끝이죠, 그냥. 어, 두 번째 답안 구조. 삼 대 일이니까 일을 정리하면 되겠죠. 어, 일을 요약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삼, 사를 근거로니까 일을 근거로 일을 그죠? 어, 평가. 그 다음에 삼을 근거로 일을 평가, 사를 근거로 일을 평가. 끝이죠. 요런 답안이 하나 가능한데 여기서 몇 가지 변수가 있죠. 음, 어떤 변수가 있죠? 어, 얘가 중복의 위험이 있죠. 중복. 중복, 그죠? 누구랑 중복되죠? 얘랑. 음. 자, 일 번 문제가 제시문 일을 요약하시오. 일을 요약하시오. 어, 일을 사백 자로 썼습니다. 여기서 이미. 한두 문장도 아니죠. 여덟 문장. 사백 자로 썼는데, 어, 이 번에서 우리가 첫 단락에 또 정리하게 되죠. 요거 이제 신경 쓰이죠. 그래서, 어, 지웠구나. 그죠? 그래서 이천이십, 어, 지난주 풀었던 문제가 좀 덜 힘들었던 게, 어, 그때 일 번이 없었습니다. 일 번이 없었으니까 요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죠. 뭔 말인지 알지? 어, 근데 오늘 요 걱정해야 됩니다. 연대, 고대, 공의. 연대는 뭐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일 번 때문에 요약이라는 게 들어있죠. 일 번 때문에 참고로 연대도 마찬가지인데, 연대는 요 요약은 없지만 비교가 있죠. 어, 얘는 일 번 문제는 필이 비교가 나옵니다. 양자 비교든 삼자 비교든. 비교가 뭐야? 결국은 요약이죠. 요약. 그죠? 요약의 일종이죠. 그 말은 제시문 정리를 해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연대 일 번 비교 나오고 고대 일 번 요약 나와요. 요것 때문에 항상, 어, 우리가 이 번 문제 풀 때, 이 번 문제 풀 때 늘 신경 쓸 게 뭐다? 중복의 위험. 그죠? 중복. 어, 중복의 위험이 있는지 늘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이걸 늘 검토를 해야 된다. 음, 이 번 문제에서. 이해됐죠?
음, 그랬을 때 보세요. 당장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이를 요약한다. 여기 사백 자를 이미 정리했는데, 그죠? 사백 자씩이나 우리가 요약을 했는데 여기 또 뭘 또 정리한다는 뜻인가? 그래서 어, 이렇게 쓴다면은 중복이 되지 않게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분량의 문제죠. 어, 얘가 지금 사백 썼으니까 여기 있을 땐 사백까지 쓰면 똑같이 쓰는 것이고, 일단은 분량을 배분해 보면은 지금 천사백 자인데 네 단락이죠. n분의 일로 보면은 얼마야? 음, 사백 자 사, 사, 십육 너무 많죠. 삼백오십 정도? 음, 삼백오십 맞죠? 삼백오십이면 딱 삼, 사십, 딱 천사백 자죠. 어, 그러면은, 어, 일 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삼백오십 자죠. 삼백오십 자. 그죠? 일 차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삼백오십 자죠. 음, 얘도 삼백오십 자. 얘들은 삼백오십 자가 뭐 문제될 거 없죠. 전혀. 쓰면 되니까, 그죠? 어, 근데 얘가 이제 문제가 되죠. 그래서 너무 많다, 그죠? 왜냐하면 삼백오십 자로 써버리면 앞에는 사백 자랑 뭐가 달라? 똑같잖아. 그래서, 어, 너무 많다. 좀 줄이자. 절반 이하입니다, 보통. 그래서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면 돼요. 이백 자도 조금 많아 보여요. 그죠? 백에서 백오십 정도. 그럼 여기 조금 늘리면 되겠죠? 얘는 한 사백 자로 늘려가면 되겠죠? 얘를 사백 자로 잡아버리면은 전체가 우리가 천사백 자 플러스 마이너스 백 자니까 이렇게 하면은 충분하겠죠? 음. 그래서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구조는 요거다. 그죠? 이거는 단락 구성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분량에 대한 배분이 어렵습니다. 어, 똑같은 그, 어, 평가를 세 번 진행을 하는 것은 맞는데, 그죠? 음, 분량이, 그죠? 분량. 분량의 문제다, 분량. 그거는 분량의 문제가 되는 것은 다 이것 때문에 그렇다, 그죠? 중복 때문에 그렇다, 중복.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쉽게 하려면은, 어, 이게 좀 신경 쓰이면은 그냥 그대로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돼요? 그, 이를 요약하면 되죠. 이를 요약하고, 요약했는 김에 이에서 일 평가, 그죠? 요렇게 되겠죠. 또 삼을 요약하겠죠. 어, 삼을 요약해서 일을 평가. 또 사를 요약하겠죠. 이렇게 하면 중복은 절대 안 생기죠. 어. 자, 단락 구분은 어, 요렇게도 되겠죠. 일단은 이렇게 한 짝꿍씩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체가 세 단락 나오겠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지만 각각을 해도 되겠죠. 어, 이걸 한 단락, 두 단락, 요약을 세 번째, 평가 넷째 단락 되겠죠. 사요약은 다섯 번째, 평가 여섯 번째. 이렇게 여섯 단락인데, 자, 여섯 단락이 많을까? 어, 단정은 못합니다. 근데 분량을 보니까 어때요? 할만할 것 같아요. 분량이 지금 천사백 자니까. 그죠? 그러니까 글자 분량 갖고 여러분이 개요 짤 때, 어, 개요 짤 때 늘 그, 어, 개요를 꼭 확인, 글자 분량을 꼭 확인해 봐야 돼요. 천사백 자다. 그죠? 그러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죠? 되겠죠? 음, 별 문제가 안 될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어, 일을 요약하고, 어, 그 다음에 일에서, 자, 이, 이, 이를 요약하고 이에서 일 평가, 에, 그 다음에 삼을 요약하고, 어, 삼에서 일 평가, 자, 그 다음에 사를 요약하고, 어, 사에서 일 평가, 이렇게 되겠다. 또 하나의 방법도 있죠. 또 하나의 방법, 어떤 방법? 요 이, 삼, 사를 모두 요약을 해버리고, 그죠? 음. 이, 삼, 사를 통째로 요약을 다 합니다. 요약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씩, 이거는 바뀌면 안 되죠. 이에서 일 평가는. 이거는 출제자가 물어본 것이니까. 그죠? 삼에서 일, 사에서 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단락이, 여기 한 단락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각각은 이제 각각 단락이니까 총 네 단락이 나오겠다. 그죠? 둘째 단락, 여기 셋째 단락, 넷째 단락. 요렇게 되겠다. 그래서, 어, 셋 다 가능한 답안입니다. 오늘은. 어, 근데 뭐가 더 좋다 나쁘다 하고는, 어, 말하기가 조금 그렇겠죠. 다 가능할 수 있다. 그죠? 다 가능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라 말을 했는데, 만약에 이게 제시문 일, 일이 없다면, 어, 앞에 일 번, 이게 일 번이 문제입니다. 일 번이 없다면, 에, 그냥 편하게 하면 되죠. 그냥 답안 여기 첫 번째, 에, 첫 번째 이 방법대로 가면 되죠. 이게 우리 일 순위 방식. 늘 했던 대로 했을 때 이게 일 순위였죠. 여기 일 순위라 했죠. 일 순위. 어, 일 순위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 둘이가 이제 이 순위 방식이었죠. 어, 얘네 둘이가 이제 이 순위 방식이었는데, 어, 왜 일 순위를 가지 이 순위까지 또 올리냐? 이건 뭐야? 중복 때문에 그래. 중복. 일 번에 나오는 중복 때문에 요, 요약형 중복. 고대 논술의 특징이다. 그죠? 연대 논술도 비슷합니다. 연대 논술은 비교가 있는데 비교도 중복의 문제 있죠. 그래서 늘 고대 연대 이 번 문제는, 어, 중복이 되지 않는지 확인해야 된다. 어, 뭐 금방 하는 거 보니까 어렵지 않나? 그죠? 알몬드 버바의 땡땡 연구에 따르면, 아, 아, 알몬드와 버바의 행태주의, 그죠? 어. 연구에 따르면. 그러니까 요거 할 때, 어, 제시문 일, 이란 기호 쓰지 말고, 제시문은 무엇 무엇에 관한 글이다 이런 거 쓰지 말고, 그죠? 어, 바로 내용을 바로 짚어주세요. 어, 뭐에 관한 글이다가 아니죠. 행태주의 연구에 관한 글이다가 아니라, 어, 따르면 땡땡 형성은 민주주의 발전 및 지속의 핵심 요소다. 뭐죠? 시민 문화. 그러니까 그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바로 어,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무엇에 관한 글이다 이렇게 하지 말고, 그죠? 바로 어, 땡땡은 정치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바탕으로 자발적인 정치 참여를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뭐죠? 시민문화. 앞에 한번 가로했기 때문에 뒤에도 가로를 해야 할 수밖에 없었죠. <laughs> 뒤에 답이 다 보이면 안 되니까. 계속 시민문화 나오겠죠. 어떤 글을 쓸 때 이렇게 쓰세요. 주장이 나오면 우리가 주의근상을 얘기 많이 하는데, 주의근상은 특별한 게 아니라 일반적인 글쓰기 기법입니다. 자연스럽죠. 주장이 나오고 그 다음 이유를 쓸 때 어, 그 주장 다음에 바로 이렇게 붙여 놓으니까 문맥이 매끄럽죠. 그 요, 요약할 때 요약할 때 에, 감점 사례, 자, 요약 감점 사례 세 가지가 뭐였지? 어, 가장 많은 발, 감점 사례가 뭐야? 발췌, 그죠? 어, 두 번째, 두 번째 뭐야? 응? 어, 뭐라고? 키워드 누락. 근데 여러분이 그, 요 발췌 피하는 거하고 요 키워드 누락 피하는 것은 잘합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해요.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세 번째가 뭐였죠? 단순 나열. 어. 단순 나열이라는 의미가 뭐야? 뜻이 뭐야? 논리가 없다는 거예요. 논리가 누락. 그죠? 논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요게 좀 해결이 안 돼. 그러니까 첨삭할 때 지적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쌤처럼 이런 내용을 씁니다. 쓰는데 여러분이 문장이 따로 논다는 느낌이 나요. 그죠? 그거는 어, 논리를 서로 연결지으면 해결됩니다. 어떻게? 주장이 나와서 이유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앞에 시민문화로 끝났기 때문에 이 시민문화가 왜 핵심이냐고? 아, 이래서 핵심이다. 그럼 전혀 이렇게 어, 단순 나열 같은 느낌이 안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자신의 참여로 정치가 긍정적으로 변하는 땡땡이 형성되면 뭐였죠? 시민문화. 그죠? 시민문화.
형성되면 어, 정치 참여가 더욱 활발해짐으로써 진정한 뭐였죠? 민주주의. 어, 잘하네. 가 발전하는 선순환이 발생할 수 있다. 자, 이를 위해서는, 자, 이와 같은 게 첫 단락 주장인데, 이를 위해서 다 받는, 여기서 이런 전체를 다 받는 겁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 땡땡과 땡땡의 균형, 어, 실리와 감성의 균형. 실리와 감성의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어, 전자를 강조하며 성과 달성과 관련한 땡땡 기회주의, 냉소주의였죠. 어, 기회주의, 냉소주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어, 전자. 어, 이유가 뭐냐면은, 자, 성과에만 집착하게 되, 하게 한 나머지, 어, 국민들이 정치에 대해 만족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어, 성과로 접근하면은 만족하기 쉽지 않죠. 그 다음에 후자를 강조하면 어, 감정의 과잉으로, 이것도 다 키워드입니다. 감정의 과잉. 여기 있는 그대로죠. 그냥. 그죠? 이거 쭉 따라가고 있는 거죠. 감정의 과잉으로 정치 엘리트가 뭘 할 수 있다? 잘못된 판, 아, 어려울 수 있다. 스스로 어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올바른 판단해야 되겠다. 그죠? 어, 올바른 판단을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 나치즘과 파시즘의 전체주의가 대표 사례다. 그러니까 이게 그, 그, 대꾸를 맞추는 겁니다, 지금. 자, 전자를 두 문장 갔죠? 뭐, 뭐 할 수 있다 때문이다. 후자도 그러면 두, 두 문장 가야 되는 겁니다. 그죠? 어, 할 수 있다 사례다. 그죠? 양자가 땡땡을 이룬 국가에서는 균형을 이룬 국가. 마지막 단락에 대한 거죠. 어. 자, 균형을 이룬, 자, 균형을 이룬 국가에서는 그렇지 않은 국가에 비해 정치체제에 대한 만족감을 예, 보이는 경향을 보였다. 그죠? 예. 됐죠? 잠깐 쉬었다 할 텐데, 자, 여기서 여러분 보세요. 이걸 싹 지웠을 때 한번 쓸 수 있는지 한번 해봐요. 이게 쓸 수 있을 됩니다. 여기서. 그렇지? 그, 자기가 그 논술을 내가 얼만큼 잘하는지를 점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자기 답안을 어, 쓰고 나서 어, 덮어버리고 다시 한번 복원을 한번 시켜봐. 되는지. 그게 돼야 돼. 자유롭게. 그렇지? 할 수 있겠니? 음. 한번 해봐. 알았죠? 같이 해볼까요? 한번. 쉬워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문장 뭐 나왔죠, 우리가? 어, 처음에 키워드만 짚어. 뭐, 알몬드와 버바가 나왔죠? 알몬드 버바를 언급할 때 뭘 언급해야 돼요? 행, 행태주의 연구, 그죠? 어, 얘네 특징이죠. 행태주의 연구. 행태주의 연구에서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민주주의 발전,
음, 뭐가 나와야 돼? 키워드가. 시민문화 나와야지. 시민문화가 나와야 되고, 시민문화가 무엇에 중요하다? 핵심이. 민주주의, 그죠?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를 띠고 있죠. 두 번째 문장은, 그럼 시민문화는, 그죠? 시민문화는 뭐뭐이기 때문이다.
시민 감성, 정치, 정치 참여,
어? 뭐라고? 응. 음. 시민문화는 관심을 불러오고, 그죠? 정치에 대한 관심 참여를 어, 증대시켜주기 때문이다. 그죠? 그러면 어때요? 이러한 정치 참여가 늘어나면 어때야 돼? 이게 정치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그러면 다시 활발하게 또 참여하겠죠? 선순환이 발생하고 있다. 이게 첫 단락 내용이었죠. 논리 구조를 돌려야 돼. 어, 핵심은 알몬드 버바에서 시작해서 행태주의 연구, 시민문화인데, 이게 정치 관심 참여 증가시켜서 정치를 다시 좋게 만들어준다는 논리. 이게 첫 번째 단락이고, 두 번 단락은 뭐였니? 이게 첫째 단락이고, 둘째 단락은?
시민 문화의
그렇지. 이렇게 시민문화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시민문화가 어떠해야 돼요? 작동하기 위해서는 제 기능을 발휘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정치 참여,
균형이 필요하다. 자, 실리와
감성,
어, 감성의 균형이 필요하다. 그죠? 균형이 필요하다. 그럼 다섯 번째 뭐가 나와야 되죠? 그럼 실리만 추구했을 때의 문제점. 어떤 문제 생겼다? 기회주의. 어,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것만 따질 거니까 기회적이죠. 또 냉소주의. 뭐 그러면 그렇지 잘 될 리가 있어, 이런 거죠. 자, 그리고 그 감성만 중시할 때는 어떤 문제 생긴다?
감성 과잉,
그죠? 감정의 이제 과잉, 그죠? 감정의 과잉이 발생할 것이고, 어, 그러다 보면은 어, 올바른 판단, 판단의 오류가 발생할 것이다.
판단의
그죠? 어, 올바른 판단이 에, 에, 어려울 것이다. 그죠? 에, 그 중에 이제 전체주의가 대표적인 예시다. 그래서 일곱 번째 뭘 하자는 거야. 그래서 균형을 갖추자. 음, 균형을 갖춘 쪽에서 어, 만족도가 높아지더라. 쌤은 아홉 문장 썼습니다. 그건 일곱 문장, 두 문장이 빠져있죠. 그건 뭐죠? 여기서 이걸 또 상세하게 더 한 풀어간 거죠. 그죠? 한 번 더, 이거는 길게 쓴 문장을 반 쪼갠 겁니다, 사실은. 요 구도였단 말이에요, 요 구도. 음, 그러니까, 어, 요거는 그 제시문만 갖고 쓰는 거예요. 제시문 갖고 쓰는 거기 때문에 거의 완벽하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으니까. 그지? 요 논리적 구조를 본인이 복귀할 수 있는지.
할 수 있겠니? 이게 자꾸 나중에 나중에 그, 어, 모든 모든 논술 답안이 이게 막 해결돼야 돼. 이런 식으로. 어, 그, 그 정도까지 가면 이제 합격할 수 있는 실력까지 간 거야. 알았죠? 음, 그러니까 너가 어, 여기서부터 해서 이천이십, 이천십구 뭐 역순을 쭉 내려오면서 예, 일 번, 이 번 이렇게 다 그 구도가 짜여져야 돼. 그게 자, 이거를 자기가 구도를 갖고 썼으면 떠오릅니다. 그냥 막연하게 썼으면 절대 안 떠오르겠지.